안녕하세요, 모리츠입니다. 이번 영상은 신규 복귀분들뿐만 아니라 기존 플레이를 하시던 분들도 필수로 참여해야 하는 일주일 동안의 과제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내용이 길지만 핵심만 요약해서 알려드릴 테니 놓치지 말고 영상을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제 영상을 통해 조금이나마 육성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재밌게 감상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대사막 정제수 한 시간 소모하기입니다. 정제수는 하루 일 회 무료로 획득이 가능하며 사용하면 대사막 입장 가능 시간이 이십 분 증가가 되는 대사막의 입장권과 같은 아이템입니다. 이 정제수를 매일 주 칠 회 모두 획득하면서 오아시스를 제외한 지역의 몬스터 제압과 발굴, 그리고 대사막 사원 클리어 등의 활동 등을 통해 한 시간을 소모하면 많은 은화를 수급할 수 있는 저주받은 해적섬 입장권 다섯 개와 태양의 전장과 검은돌 신전 복원에 필요한 에다나주화 삼천 개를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영광의 길 오 회 이상 참여입니다. 영광의 길 입장권은 매일 일 회씩 자동으로 입장 가능 횟수가 증가하며 이 가능한 입장 횟수들을 누적하여 최소 오 배율로 설정하여 입장 후 클리어하면 과제가 완료됩니다. 일주일이 칠 일이니까 자동적으로 칠 회 입장 기회가 주어지며 추가로 획득한 입장권은 칠 회 이상 배율 설정이 가능하니 최대한 많은 배율로 설정하여 입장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혼돈의 균열 입장입니다. 혼돈 지역은 장비의 잠재력 각성 확률을 올려주는 아크람의 예언과 바스러진 반지를 유일하게 획득할 수 있는 지역으로 전투력별로 입장 가능한 지역이 나뉘어 있습니다. 질서의 두루마리와 다음과 같은 재료를 합성하여 입장권을 획득하여 최소 다섯 개를 사용하면 과제가 완료됩니다. 보상으로는 혼돈의 축 제작 재료인 혼돈의 핵 한 개와 암흑주화 이천 개입니다. 네 번째, 설산의 용병 모집 의뢰 삼 회입니다. 이 항목은 주간과제 목록에 존재하지 않지만 필수로 해야 하는 의뢰인데요. 설산 지역의 마을에 가서 용병 게시판에 있는 의뢰는 일주일 동안 총 삼 회 완료하면 설산 지역의 사냥이 가능한 유자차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공허의 눈이나 공허의 장신구를 획득하기 위해선 설산에서 필수로 사냥을 해야 하는데 항상 부족한 유자차를 획득할 수 있으니 무조건 필수로 의뢰를 완료해야겠죠? 다음 다섯 번째 주간 필수 과제는 협동토벌대 참여입니다. 협동토벌대는 가모스 둥지와 탐욕의 사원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매일 오전 열한 시에서 오후 두 시, 그리고 오후 일곱 시에서 다음날 새벽 두 시 사이에 파티원 열 명을 구성하여 입장을 하여 붉은 용 가모스와 미르목 주시자 오핀을 제압하면 미션이 완료됩니다. 지금은 능숙한 컨트롤로 쉽게 클리어가 가능하지만 많이 해보지 않은 분들은 생각보다 마지막까지 살아남기가 어려우니 공략법을 미리 참고하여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보상으로는 아크라드, 심연의 수정상자 등 아이템들을 획득할 수 있고 가모스 둥지에서는 낮은 확률로 바스러진 용의 목걸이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아르엘리의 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르엘리의 틈은 검은 사막 모바일에 존재하는 우두머리들을 지정시간이 아닌 자신이 원하는 시간에 가문의 부캐릭들과 토벌 형식으로 쉽게 진행이 가능한 컨텐츠인데요. 크자카부터 칸까지 총 열한 개의 우두머리를 연속적으로 제압하면 됩니다. 하지만 퀘스트 진행 정도에 따라 우두머리가 순차적으로 오픈하니 주어진 퀘스트들은 바로바로 완료해야 합니다. 보상으로는 아르엘리 파편, 유물, 발크스의 조언, 태고 등급의 장비 등 많은 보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쿠툼을 제압하면 보물 오네트의 정수 제작 재료인 빛의 문자도 획득이 가능하니 꼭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일곱 번째 필수 과제는 에일마을 방어전입니다. 에일마을 방어전은 최소 이십 명부터 최대 삼십 명이 참여가 가능하고 방어전이 열리기 전 이십사 시간 전에 인게임을 통해 공지가 됩니다. 에일마을 방어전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본 영상의 마지막 최종 화면에 링크를 첨부하오니 영상 마지막 최종 화면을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피브이피와 관련된 필수로 해야 하는 주간 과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랭킹전은 평일 오후 일곱 시 반부터 새벽 두 시까지 참여가 가능하고 자신의 전투력이 반영되지만 상대방이 나보다 전투력이 낮을 때는 전투력 보정을 받습니다. 랭킹전의 보상은 주 삼 회 보상과 일곱 개의 등급을 달성할 때마다 받을 수 있는 블랙펄이 있고, 같은 조건의 시간에 진행되는 라모네스 전장은 삼 대 삼으로 진행되는 소규모 전쟁인데요. 승패에 관계없이 참여할 때마다 점수가 누적되어 다음과 같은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마력의 정수가 많이 부족한 분들은 라모네스 전장 참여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랭킹전과 비슷한 참여하는 모든 사람이 같은 전투력으로 보정이 되는 카르케아는 주말에만 진행이 가능하며 카르케아가 진행되는 주말엔 랭킹전을 진행할 수 없습니다. 카르케아의 보상은 점수별로 블랙펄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길드에 가입한 후 거점전을 진행하여 거점전을 승리 후 점령하게 된 길드원들에게만 참여 자격이 주어지는 아투마우는 거점전 보유 길드라면 필수로 참여해야 하는 컨텐츠인데요. 다섯 명씩 다섯 개의 길드가 모여 우두머리들과 몬스터들을 제압하고 플레이어들 간의 피브이피도 가능한 아주 재밌지만 점수 관리가 까다로운 컨텐츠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은 태양의 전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태양의 전장은 꼭 참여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삼 승을 달성하게 되면 일주일간 공격력 백, 방어력 백, 생명력 오백의 버프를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보다 높은 전투력의 몬스터를 제압하거나 다른 유저와의 전투에서 이 정도의 버프는 정말 무시할 수 없는 전투력이기 때문에 꼭 삼 승 달성을 완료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이 밖에도 필수라기보단 참여하길 추천드리는 두 가지 컨텐츠도 있습니다. 검은 태양과 일명 나이트메어라고 하는 뒤틀린 악몽도 피브이피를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즐겁게 플레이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보상도 꽤 좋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참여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신규 복귀분들뿐만 아니라 기존 유저분들도 필수로 참여해야 하는 주간 동안의 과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은 월간 과제에 대해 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이니 추후 업로드되는 영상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모리츠티비의 모리츠였습니다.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